사도행전 백이십이 강 부활이란 환상에서 실상으로 깨어나는 것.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부활이란 몸의 부활이 아니요 영의 부활이라. 몸은 꿈이요 죽음도 꿈이니 부활은 몸과 죽음을 극복하는 것이라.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것이 죽으려고 태어났다고 생각할 것이라. 태어나서 세월이 지나고 노화되어 생기를 잃다가 결국 죽는 것이 생명의 운명이라 생각할 것이라. 생명으로 태어나서 죽음으로 마감하는 법칙을 자연스러운 자연의 섭리라고 할 것이라. 너희가 이처럼 창조주를 오해하면서 어찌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느냐? 만약 하나님이 생명으로 창조하였다가 다시 사라져서 먼지와 실망으로 끝나도록 명령하였다면 두려움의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러한 창조주를 사랑하는 자가 어찌 사랑을 알겠느냐? 그는 생명이 실제임을 부정하였으며 죽음이 생명의 상징이 되게 하였느니라. 그들의 세상은 모순이 지배하고 서로 적대하는 자들이 벌이는 끝없는 전쟁터라. 죽음이 있는 곳에 어찌 평화가 있을 수 있느냐? 그들의 죽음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의 상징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잊어버렸느니라. 이와 같이 세상과 몸과 죽음을 실제로 믿는 자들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듯이 육신의 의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차단하였느니라. 죽음은 생명을 부정하지만 부활의 생명은 죽음을 부정하느니라. 부활은 몸과 죽음을 부정하고 보이는 세상을 부정하여 모든 환상에서 실상으로 깨어난 것이라. 부활의 의식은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며 세상을 무효로 하여 천국으로 구원하느니라.
부활의 의식은 몸을 저주하지 아니하며 몸의 기능을 오직 진리의 소통을 위한 꿈으로 인식하느니라. 부활의 의식은 에고를 저주하지 아니하며 에고를 무효로 하여 부활을 증명하느니라. 부활의 의식은 귀신의 말을 하는 형제를 업신여기지 아니하며 그 형제에게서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는 것이라. 부활의 의식은 세상의 모든 사고체계가 용서의 사고체계로 완전히 역전된 것이다. 부활의 의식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대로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완전히 회복되기를 날마다 소망하는 것이라. 부활의 의식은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자기 뜻이 되는 마지막 단계를 밟으라고 요청하는 초대장이라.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너희는 복이 있나니 온전한 둘째 부활에 이르기 위하여 날마다 에고를 관찰하여 죽은 것으로 넘기고 날마다 부활 생명으로 나를 따를 것이니라. 둘째 부활은 예수와 같이 이곳에 보이지 아니하고 모든 형제 안에 동시에 있을 때라.